안녕하세요. 대전길맨비뇨기과 원장 김상현입니다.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요, 자가지방을 이용한 음경 확대 수술에 대한 장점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릴 거예요. 음경 확대 수술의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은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하기에 이제는 어떤 것이 더 좋다 나쁘다를 얘기할 시기는 지났다고 생각합니다. 물론 제 개인적인 관점입니다만은 제가 여러 가지 수술을 사실 다 해봤습니다. 그 중에서 가장 좋은 결과를 보이는 것은 바로 지방 이식 수술입니다. 자연스러운 면이든지 또는 확대율이라든지 또는 파트너가 느끼는 성감이라든지 이런 것들 다 종합해보면요, 사실 하나로 귀결이 됩니다. 바로 자가지방 이식술이라는 거죠. 사실 그것을 수치로 규정할 수는 없어요. 경험적인 부분입니다. 제가 십오 년 넘게 수술을 하면서 느낀 거예요. 자, 그렇다면 다른 여러 음경 확대 수술과 비교해서 자가지방 음경 확대 수술의 장점을 정리해 보겠습니다. 첫째, 다른 음경 확대 수술과 비교할 수 없을 만큼 확대율이 큽니다. 이것은 실질적으로 수술받은 모든 분들이 얘기하시는 거예요. 자, 그럼 어떻게 비교할 수 있느냐? 기존에 다른 재료로 수술하고 저희 병원에 다시 방문하셔서 자가 지방으로 재주입을 받으신 여러분들께서 공통적으로 하시는 말씀이에요. 아니, 아예 그냥 처음에 그냥 이것을 했으면 아니 그럼 훨씬 시간적으로 경제적으로 훨씬 더 나았을 것이다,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. 그런 분들이 괜한 말씀을 하지는 않으셨을 거예요. 두 번째, 모양이 자연스럽습니다. 물론 수술을 안 한 상태보다 더 자연스럽지는 않아요. 또 확대를 많이 하면 할수록 부자연스러워질 수밖에 없어요. 하지만 확대율 대비해서 가장 자연스럽습니다. 물론 이것은 있어요. 크기를 정말 너무 많이 확대하신 분들은 표가 좀 날 수밖에 없어요. 세 번째, 파트너가 느끼는 성감입니다. 자가 지방을 이용한 확대술의 경우에는요, 파트너가 불편감을 느끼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. 아니, 없다고 봐도 무방할 정도예요. 왜냐? 내 몸에 있는 것이기 때문에 이물감이 없습니다. 다만 확대가 좀 너무 크게 되신 분들, 그런 분들은 파트너가 초기에 받아들이기가 좀 어려우신 분들이 있어요. 서서히 적응해 나간다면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아요. 네 번째, 다른 기타 어떤 수술보다 가장 안전하다는 것입니다. 어찌 보면 이것이 가장 중요한 거예요. 수술을 받고 그 수술로 인해서 돌이키지 못하는 문제가 생긴다면 굉장히 슬픈 일일 것이에요. 그런데 자가 지방 이식 수술은 그럴 확률이 거의 없습니다. 돌이키지 못하는 부작용을 일으킨 적이 없습니다. 실제로 다 회복이 가능합니다. 거의 없습니다. 사실 크고 작은 문제가 있을 수 있어요. 모양이 조금 마음에 안 든다든지. 그런데 이것은 자가 지방을 이용해서 재주입을 통해서 극복이 가능한 부분들이에요. 다섯 번째, 본인이 원하는 사이즈에 가능하면 근접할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. 그게 무슨 말씀이냐면요, 사람마다 원하는 사이즈가 다 다릅니다. 어떤 사람들은요, 너무 큰데도 불구하고 너무 작다고 하고요, 어떤 사람은요, 그렇게 많이 확대가 안 됐는데도 충분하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. 사람마다 바라보는 관점이 매우 다릅니다. 그런 부분들도 자가지방 이식 수술은 극복이 가능해요. 어떻게 극복하느냐? 저희 자가지방 이식술은 맨 처음 지방을 넣고요, 지방을 추가로 저장해 놓고 두 달 간격으로 총 세 번까지 육 개월에 걸쳐서 재주입이 가능합니다. 일 플러스 삼입니다. 자, 만약에 한 번에 만족을 하셨다, 그러면 추가를 안 넣으셔도 돼요. 그러나 본인이 만족하시지 못한다면 한번 맨 처음 수술하시고요, 세 번을 추가로 넣으실 수 있어요. 그것은 본인의 의지입니다. 언제든지 무료로 넣으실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다섯 가지 말씀을 드렸어요. 사실은 이것보다 훨씬 더 많습니다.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들만 말씀드렸습니다. 저희 대전 길맨 비뇨기과에서는 십오 년 넘는 동안 이 자가 지방 이식 수술을 이용해서 많은 분들이 확대 수술을 받고 또 만족하고 계십니다. 많은 노하우가 있습니다. 걱정하지 마시고 혹시라도 조금이라도 궁금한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방문해 주세요. 제가 자세히 상담드리겠습니다.